네, 크리스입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코로나 사 단계 격상에 대한 예, 그런 내용이고요. 어, 저희가 작년에 한번 겪었죠. 그 체육시설에 대한 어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직격탄을 맞았던 걸 겪었는데, 예, 요번에 또 사 단계를 맞았죠. 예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크리스월드가 그 펜션도 있고 숙박업도 있고 요, 요식업, 예, 뭐 바베큐, 식당 그런 거가 다 있기 때문에 사실 사 단계의 영향을 거의 다 받고 있는 지역이에요. 게다가 가평이지만, 어, 수도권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하, 예, 그렇습니다. 최대한 감정적인 얘기는 하지 않고 현재 상황에 대한 거를 팩트만 가지고 보여주는 걸로 해볼게요. 지금이 원래 저희가 주말에는 뭐 주말 할 거 없이 거의 항상 풀 만실이었는데, 아, 예. <laughs> 풀 만실이었고 바베큐 예약이 보통 하루에 한 이삼백 명 최소, 예, 그 정도 예약이 잡혔던 곳이었는데, 원래는 칠월 일일 날 좀 완화가 될 거다라고 해서 사실 좀 준비를 했었어요. 준비를 했었고, 여기 와서 보시면은 지금 수영장이죠. 수영장에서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, 어, 손님이 한 두 분, 세 분 정도, 원래는 거의 꽉 차 있는, 예, 그런 상태였었고, 아마 요식업을 종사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, 그 <clears throat> 손, 손소독제가 지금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섯 개가 있잖아요. 여기가 보통 오는 인원들이, 어, 바베큐 인원들이 바베큐만 한 삼백 분 이상 정도가 소화가 됐었는데,
정상 온도입니다.
아, 그래서 지금 출입관리 전화 이런 것들도 큐알보다는 전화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런 조치도 다 마련을 해놓고 준비를 하고 했었는데, 오늘 바베큐 몇 명이에요, 예약? 어?
여덟 명이요.
오늘 여덟 명.
네.
여덟 명. <laughs> 진짜로. 예, 여덟 명. <laughs> 할 말이 없네요. 예, 여덟 명이래요. <laughs> 아, 예, 보세요. 지금 원래 이거 하기 전까지 지금 이 정도가 소화가 되고 있었고, 여기도 지금, 네, 오늘 몇 명인지 알아? 어, 네.
바베큐 말씀이시죠? 오늘 바베큐 한 열여덟 명.
아, 열여덟 명.
되게 감사하네. 여덟 명이죠. <laughs> 그래도 열여덟 명. <laughs> 자, 이게 지금 비 맞으실까봐 칠월 일일 날 대비해가지고 이 비 맞지 마시라고 고객님들 그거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, 이렇게 저희는 칠월 일일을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. 완화가 된다라는 가정 하에서. 근데 지금 이제 불과 요거 며칠 전만 해도 여기가 지금 이걸로 꽉 차 있었지?
네, 맞습니다.
응, 네. 꽉 차 있었는데, 아이고 고생해. 그러니까 얘도 지금 그래서 하나만 돌고 있구나.
네? 네, 제 한 줄, 한 통.
한 통만.
네.
네 개가 다 돌아도 부족했었는데, 그지?
네, 맞습니다.
음. 그런 상황이고, 지금 이렇게 수영장 보시면 이렇게 <laughs> 지금 한 네 분, 한 두 가족 정도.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는 세 분이 왔어요. 세 분이, 세 분을 올 수 있는 게 동거하는 가족이면, 어, 세 분이 가능한데, 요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<clears throat> 글램핑장도 사실은 이제 휴가철과 성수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매일 만실이었어요. 거의 매일 만실이었는데 지금은 원래 이제 저희가 만실을 만들어서도 안 돼요. 삼분의 이 이상은 받으면 안 되고, 그래서 객실 예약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고, 지금 여기는 요식업, 아마 식당 하시는 분은 똑같은 상황이실 건데 아마 십 퍼센트 정도, 예약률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으로 예, 떨어진 상태고, 수상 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정도 상황에 처해 있어요. 그래서 천재지변이기 때문에 사실 뭐라고 할 말은 없는데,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 상황에서 직원을 다 집에 가서 쉬다가 이십오일부터 나와라 할 수도 없는 노릇인 거고, 참 어렵습니다. 아마 똑같은 마음이실 거예요. 그래서 아, 참 답답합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숙박, 요식업, 이런 야외 스포츠, 수상 레저 이런 것들이 지금 한 번에 다 같이 걸려 들어와 가지고 사실 정말 직격탄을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어, 말을 하고는 있지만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주 어려운 상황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. 정말, 정말 바라는 건 저희가 이십사일, 오일까지는 이렇게 간다고 해도 그 다음까지도 만약에 이 상황이 하면은 저희는 이제 성, 극성수기를, 지금도 성수기죠? 네, 지금 성수기임에도 지금 완전, 완전 비수기처럼 지금 저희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사실 좀 맥도 빠지고 뭐 힘도 들고 그래요. 여기가 사람들이 가득 차서 막 웃음소리와 그런 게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되니까 되게 쓸쓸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뭐 대한민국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다 같은 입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너무 힘들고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발표가 나올 줄 몰랐기 때문에 예약을 받았죠. 그때까지만 해도 사 인까지는 들어올 수 있었어요. 예약이 가능했어요. 그래서 사 인으로 요 칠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예약을 받아놓은 게 있는데, 어, 전체 예약 중에서 삼 인 이상이 되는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? 예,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예약한 손님들한테 전화를 걸어서 취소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금액으로 추산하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주 동안 거의 오억 정도를 환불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그게 이제 저희한테 직접 예약을 하신 고객님들도 계시지만, 어, 다른 여러 가지 에이전시라든지 이런 데 통해서 오신 분들은 저희가 <laughs> 수수료도 내드렸죠. 그렇다고 수수료 내드렸으니까 수수료는 빼고 드리겠습니다 이럴 수 없으니까 백 퍼센트 환불 다 해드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수수료까지 저희가 부담을 한, 네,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숫자는 다르겠지만, 어, 대한민국에 있는 자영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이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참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감정을 다 빼고 말씀드린다고 말씀을 했는데 참 암담합니다. 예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은 인간이 견딜 만큼의 고통만을 준다고 하니까 그 말을 한번 믿어보고, 예, 좀 개인적으로는 코로나가 좀 잘 정리가 돼서 이게 진짜로 이렇게 가면은 다 망할 것 같아요. 예, 견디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저 개인적으로 정치색도 없고 뭐 누굴 좋아하고 지지하고 이런 것들도 없는데 그냥 지금 상황이 너무나 힘들다, 어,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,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 자영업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유튜브 하시는 분이 없으니까 그 입장을 대변해서 말씀드렸고요. 대한민국 자영업 하시는 모든 사장님들 화이팅입니다. 예, 지금까지 크리스였고요. 좋은 상황이 좋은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